아, 아이패드 괜찮은 거 없나? 겉에는 살짝 고급진 가죽이면서 영상 볼 때 가로 세로 다 되고 각도 조절. 이게 내가 예민해가지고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는데. 거북목이 있어서 영상 볼 때는 높이 조절이 되고, 아, 360도 회전돼야 된다. 그것도 엄청 쉽게. 애플 펜슬은 충전이 바로 돼야 되고 빼기도 쉬워야 돼. 카메라는 에케플이 아니라서 기스가 절대 나면 안 되고, 아, 진짜 마지막으로 탈부착. 가볍고 너무 깔끔해. 이제 이런 거는 못 쓰겠다. 그래서 이게 무슨 케이스냐면, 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패드 케이스는 비스비의 플렉스뷰 케이스입니다. 저는 아이패드 케이스 진짜 많이 사용해봤는데 이 제품은 기존의 케이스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능이 장난 아니거든요. 뭐 가로 모드, 세로 거치 모드, 360도 회전도 잘 되고 영상 볼 때 위아래 각도 조절도 됩니다. 거기다가 애플 펜슬 수납은 딱 맞고요. 충전도 바로 되는 거 보이시죠? 좀 자세하게 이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패턴의 다양한 원단 소재로 컬러별 각기 다른 소재를 사용해서 다양한 느낌을 연출하여 선택의 폭이 넓혔습니다. 실제로 겉에 가죽은 뛰어난 내구성으로 외부 스크래치 방지, 오염 방지 효과까지 있습니다. 손톱으로 긁어도 티가 안 납니다. 처음에 제품을 받으면 안쪽 면과 겉에 면에 비닐이 이렇게 씌워져 있는데요. 이거 뜯는 맛이 좋더라. 저는 솔직히 말하면 좀 놀랬습니다. 탈부착을 했을 때 이 케이스가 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가벼워요. 그리고 케이스를 끼워보면 완벽한 싱크로율을 보여주는데요. 이 전원 버튼이랑 음량 높낮이 버튼 진짜 중요하거든요. 저는 가벼운 거 좋아해가지고 케이스를 원래 잘 안 끼는데 이거는 가벼워서 좋고 이 마그네틱, 이게 킥입니다. 이 소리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자성이 진짜 셉니다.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이곳이 영상 시청할 때 높이 조절이 되니까 목이 안 아프더라고요. 360도 회전은 당연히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쉬울 줄 몰랐습니다. 보시다시피 거치도 정말 쉽고요. 하나 더 자랑하자면 필기할 때 애플 펜슬은 필수잖아요. 엄청 부드럽게 껴지고 잘 빠집니다. 밑에 홈이 있어가지고 애플 펜슬 빼는 게 너무 쉽더라고요. 거치대는 이거 누가 만들었을까? 홈 같은데 끼지 않아도 엄청 자유롭게 거치가 되고요. 저는 아이패드를 주로 영상 볼 때 사용하는데 높이 조절도 되고 360도 회전이 너무 쉬워가지고 가로 세로 보기도 편합니다. 저는 에케플을 안 들어가지고 카메라에 기스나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케이스가 고급지고 어디서든지 스타일리시하게 세련됐습니다. 뛰어난 내구성으로 스크래치나 오염 방지도 탁월합니다. 저처럼 아이패드 케이스 정착 못하셨다면 비스비의 플렉스뷰 케이스 완전 강추. 아, 이제 인강 들으러 가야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